보물섬이다. 그 젊은 감독들의 새로운 상상력을 만날 수 있고 이제껏 보지 못한 연출 스타일을 발견할 수 있으니까 아, 이거 진짜 귀중한 보물이죠. 음.
아, 이제 여름이 오는구나, 덥겠구나 입니다. 항상 이 여름이 올 때에 와야 되고 땀을 뻘뻘 흘리고 오고 또 맥주 먹고 취하고 해롱거리고 뭐 그러니까 이제 아, 여름이 이제 오는구나 라는 생각을 하는 거죠.
저에게는 설레임 같아요. 저는 약간 들뜨기도 하고 또 어떤 작품이 나올까 기대도 되고 무언가 설레임을 주는 영화제라고 생각합니다.
정수기다. 뭔가 정화되고 가는 거가 아닌가. 다음 영화를 잘 만들어야지라는 그런 자극? 뭐 그런 걸 계속 받아가고 있어요. 굉장히 감사하고 있습니다.
미장센 단편 영화제는 추억입니다. 이런 영화제 있으니까 좀 숨도 쉬고 같이 이렇게 힘든 것도 얘기하고 이런 기회가 좀 되는 것 같아요.
혁명이다. 시간이 이렇게 흐르는데도 매번 젊어지고 정체되어 있는 걸 전복시켜주는 그런 순간인 것 같아서 혁명이라는 단어가 떠오르는 것 같아요.
I love shorts.
I love 미장센.
I love short.
I love 미장센.